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마술독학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세상에서 가장 인기 많았던 마술사는 누구일까요? 제가 영상에 보여드린 데이비드 카퍼필드, 해리 후디니, 아니면 뭐 최현우, 이은결? 제 생각의 정답은 바로 유리겔라입니다. 유리겔라 하면은 뭐 초능력자, 뭐 숟가락 구부리기로 유명하실 텐데, 실제로 유리겔라도 어, 자신이 초능력자가 아닌 엔터테인먼트라고 밝히게 됐었죠. 네, 그것과 마찬가지로 어, 그가 했던 여러 가지 마술들, 음, 이제 마술로 들통났지만, 음, 그 마술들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초능력처럼 보이게 되는 방법들을 이번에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초능력들을 여러분들도 익히시고 주변 사람들이나 여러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은 아주 좋은 반응을 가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스푼 밴딩 같은 경우에 잘 배우면은 뭐 진짜 친구를 초대한 밥집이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장소에서 자신이 쓸 수 있을 테니까 범용성도 꽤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한번 염력 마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이번에 보여드릴 해법은, 어, spoon bending. 어, 저는 포크를 쓰니까 포크 bending이 되겠네요. 네, 유리겔라가 많이 쓰던 그 마술이죠. 자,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데, 이거는 저는 일단은 그 마술 샵에서 포크 bending용 포크를 산 건데 굳이 그럴 필요 없으시고 그냥 다이소나 이런 데서 싼 포크 쓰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근데 포크를 쓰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구부러질 수 있냐 없냐가 제일 중요하니까 절대 안 구부러지는 포크는 사지 마시고 구부러지는 포크를 사세요. 그래서 제 이 처음 마술의 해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 처음 마술의 해법은 이런 식으로 미리 여러 번 하면은, 자, 가까이서 한번 보실까요? 자, 가까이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하다가 소리가 이제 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띡! 방금 소리가 들리셨나요? 이 상황에서는 좀만 힘을 주면 바로 끊어지기 때문에, 자, 처음에 마술을 보여주실 때 여러 가지 포크들이랑 같이 시작할 겁니다. 정상적인 포크도 보여주고 여러 가지 보여준 다음에 해당 포크를 집어서, 이때 아직 안 끊어졌으니까 상관없죠. 그 다음에 자, 이 상황에서 엄지로 살짝만 누르면은 바로 끊어지죠. 자, 끊어진 상황에서 이제 마술을 시작하는 겁니다. 끊어진 상황에서 자, 두 개의 포크를 짚고, 어, 수평이 맞는 것처럼 보이게 한 다음에 두 손의 힘을 점점 놓으면 됩니다. 점점 놓으면은 점점 떨어지죠? 그 다음에 뚝 떨어지는 걸 보여주면 됩니다. 이거는 뭐 연습 몇 번만 해보시면 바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원리만 알고 있으면 간단한 마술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손에서 떨어지는 마술인데, 이거는 미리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미리 부러뜨려 놓은 포크 밑둥, 그리고 아예 구부러진 포크. 그래서 처음 잡으실 때 이런 식으로 잡으시는 겁니다. 그 대신 각도상으로 이 중지손으로 다른 걸 가릴 수 있게 각도 조절은 잘 해야겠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안 보이실 수 있겠죠. 이 상황에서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짝 손 두 개의 힘을 빼시면은 점점 내려옵니다. 점점 내려오는 상황에서 이쪽 손으로 잡고 나머지 손으로 빼내시면은 이거는 손에 가만히 있겠죠? 그래서 밑으로 떨어뜨리셔도 되고 이걸 잡은 상태에서 계속 시연하셔도 됩니다. 뭐 이상이 없네요 뭐 하시면서, 근데 뭐 조용한 데다 떨구고 그냥 바로 보여주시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가 이번 유리겔라 마술 해법이었고, 이 비법들을 통해서 유리겔라는 자신이 초능력자라고 표현을 했듯이 여러분들도 친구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어, 자신의 초능력을 한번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마술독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